LA 코리아타운에는 여러 한인 갱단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갱단 중 하나는 LGKK이며 ACS, KTM, KPB, KP 같은 갱들도 존재합니다. 각 갱단에는 10명에서 130명 정도의 구성원이 있고 주로 15살에서 23세 사이의 젊은 연령층이 많습니다. 20대가 되면 대부분 생계를 위해 갱단을 떠나 자신의 길을 갑니다. 50대까지 갱단을 이끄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세대가 바뀌면서 어린 갱단원들이 예전의 리더들을 큰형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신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사람들끼리만 서로 리스펙을 주고받습니다. 특히 10대 시절의 갱단원들이 가장 위험한데 그 시기에는 겁도 없이 총을 쉽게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장 많이 가는 연령층이 10대들입니다. 총 방아쇠 한번 땡기고 평생 감옥에서 사는 어린 갱단원들이 실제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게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되었기에 목숨을 너무도 쉽게 걸고 불 속으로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운이 좋아 지금까지 살고 그렇지 않은 친구는 그 당시 총에 맞아 저 세상으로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인물 스토리이며 언젠가 얼굴을 공개하기로 하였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